지수야, 오늘 제주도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지금 비행기가 날아갈 수가 없대.
어떡해. 5시까지 있어야 되나 봐? 근데 아빠, 거제도에 왜 바람이 왜 불어?
어, 어? 아, 제주도에 비바람이 많이 와서 비행기가 날아갈 수가 없대.
어.
예, 오늘 못 갈 것 같아.
그럼 비 그치면 되지.
맞아. 내일 비 그치면 내일 갈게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오늘 갈 수가 없대. 괜찮아?
응.
고마워, 지수야.
아니야, 아빠!
아, 울지 마. 이제 울지 마. 지수. 어, 지수야.
보고 싶어, 아빠.
어, 아빠도 지수 보고 싶은데, 빨리 보고 싶다. 아빠가 내일 빨리 갈게, 알았지?
아빠 가! 엄마 가! 아빠랑 놀 거야! 엄마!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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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괜찮아, 지수? 어, 이게 뭐야, 지수야.
아빠.
아빠 그렇게 보고 싶어? 얼만큼? 5개만큼?
지수야.
아빠 바람 안 불어?
어, 오늘 바람 좀 덜 불어서 갈 거야. 아빠 아침 일찍 갈게, 지수야. 기다려.
응? 근데 아빠, 이거 똑같은 거 야옹이 큰 거 사줘.
조금만 기다려. 어.
이제 아침이야, 봐봐.
어, 알았어.
아침이지. 근데 아빠, 차들이 너무 많아. 그래서 조심해.
어, 고마워, 지수야.
빨리 와.
알겠어.
<laughs> 아빠, 아빠.
지수 여행하고 싶어.
움직이는 거.
<laughs> 뜯어봐봐, 지수야.
움직이는 거.
이거 지수가 고양이 인형 갖고 싶다 해서 아빠가 고양이 인형 샀어.
아니, 움직이는 거.
움직이는 거? 움직이는 게 어딨지?
움직이는 거 이거 똑같은 거.
어, 그거랑 이거랑 똑같지?
아니, 이거 움직이는 거. 아니, 이거 움직.